열심히 작업 중인 계룡고 학생들입니다. 금요일 야자 시간에 남아서 선생님들의 일을 열심히 도와주고 있습니다.
사진 찍으니까 다빈이가 멈추잖아요.
거의 노가다 십장입니다. 전정인.
왜?
아주 빠르게 작업을 하고 있는 A조,
아싸, 이거 행운의 당첨자.
B조 회원들, 말 많은 대장. 자, 이 작업단 또 일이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상점 작업을 끝낸 그들은 또 다른 작업을 위해 식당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이 교대 근무 두 번째 근무하고 있는 열심히 근무 중인 학생들입니다.